대표님 연봉은 어느 정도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laughs>
무엇을 생각하시던 그거보단 높지 않을까요?
4년도 대표님을 대표하는 한 문장 설정하셨나요?
네. 사랑꾼? 조직에도 사랑꾼, 가정에도 사랑꾼.
사랑꾼.
네.
오늘
영업하는 사람들의 진짜 영업이야기. 영업하는 사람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커피 한 잔 드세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네. 따뜻한 아메리카노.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반갑습니다. 인카금융서비스 린치핀 사업단의 김민준 사업단장입니다.
하시는 일은 어떻게 되세요?
보험 컨설팅 일을 하고 있고요. 보험 컨설팅 일을 하시는 약 70여 분의 임직원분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보험 영업이라고 하셨는데 수많은 영업 중에서 보험 영업을 선택하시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네. 제가 장교 생활도 했고 그동안 열심히 살아왔는데 제가 노력한 만큼 돈을 많이 벌지도 못했고 성장하지도 못했어요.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일 중에 노력한 만큼 얻을 수 있고 성장하고 또 돈도 벌 수 있는 그런 일을 찾던 중에 이 보험 세일즈의 가치를 제가 알게 됐고요. 그렇게 우리 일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벌써 12년 정도 됐네요. 안녕하세요.
직원분이신가 봐요.
네네, 맞습니다. 김우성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대표님이 잘해주시나요?
네.
이 건물은 전부 린치핀 사업단인가요?
아닙니다. 100평대 6층까지 해서 옥상도 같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린치핀 사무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출근하시자마자 뭘 하시는 건가요?
메인홀 노트북으로 듣기 좋은 노래 같은 것도 좀 많이 틀어놓습니다. 아무래도 좋은 노래 들으면서 시작하면 기분 좋잖아요.
그렇죠.
네, 영업 조직은 또 분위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제 방입니다.
직원들 사무실에 비해서 대표님 방은 굉장히 소박하네요.
네. 항상 모범을 보이고 또 솔선수범해야 되다 보니까 그래도 제 공간은 있는 게 이제 또 감사한 거고, 언제든지 저희 임직원분들이 부담스럽지 않게 들어오셔서 면담도 할 수 있고 또 어떤 교육도 제가 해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갖춰놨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사무실 청소 좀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께서 직접 하시는 거예요?
네네. 주말에도 나와서 쓰레기나 이런 것들도 제가 좀 정리를 하고요. 또 월요일 날은 저희 리더분들이 한 30분씩 일찍 나와서 이렇게 사무실 청소하고 또 쓰레기통 비우고 그렇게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직원분들이 눈치는 안 보시나요?
아유, 예. 저희는 솔선수범하는 문화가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네, 뭐 눈치를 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직원분들이 아침부터 활기가 다들 넘치시네요.
네. 아, 그렇게 또 봐주시면 감사하죠.
직원분들이 고객분들한테 보내주려고 이렇게 치약 세트 같은 거 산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이거는 이제 곧 있으면 설날이기도 해서 우리 임직원분들이 고객분들 선물 지금 산 것 같습니다. 네. 너무 감사하죠. 이렇게 자발적으로 고객 관리 해주시니까. 네.
지금은 뭐 하는
지금은 이제 출근 체크하고요. 각자 우리 단원분들이 아침 데일리 고객 관리라는 걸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고객 관리를 하고요. 리더가 됐다고 해서 세일즈를 놓지를 않아요. 네, 왜냐하면 세일즈를 잘해서 리더가 됐는데 가장 자기가 잘하는 거를 놓는 순간 문제가 생기는 것이고, 그래서 저 역시도 아침마다 또 고객 관리를 하고 각자 자기 고객한테 보내주는 메시지를 우리 대화방에 아침에 쭉쭉 업로드하는 게 우리 좋은 문화 중에 또 하나입니다. 여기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기상 인사를 하고요. 그리고 각자 고객 관리하는 메시지들을 채팅방에 우리가 공유를 하면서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이걸 매일 합니다. 전 12년 동안 이걸 했습니다. <laughs>
관리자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요.
아유, 아닙니다. <laughs>
대표님 연봉은 어느 정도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laughs>
무엇을 생각하시던 그거보단 높지 않을까요? 일반적인 직장인 분들의 1년치 연봉이 저한테 월급인. 네. 근데 저뿐만 아니라 저희가 월에 거의 한 700만 원에서 1,300, 400만 원 사이를 법니다. 네. 그러니까 70명 평균 월급대가 거의 억대 연봉이니까, 네. 그만큼 이제 성장과 성공에 대해서는 또 자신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린치핀 뜻이 뭔가요?
린치핀은 대체 불가능한 존재라는 <laughs> 뜻입니다.
직원 하나하나가 대체 불가능하다.
네, 맞습니다. 네. 그만큼 소중하다. 각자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되자.
데일리 고객 관리라고 하면 지금 관리해드리고 있는 고객들께 다 일일이 연락드리는 거예요.
네. 예, 맞습니다.
어마어마하실 텐데도.
예, 제가 아침 출근하면서부터 항상 하고 있고요. 제 오랜 습관이기 때문에 임직원분들도 이 데일리 고객 관리를 다 해요. 아침마다 이제 고객분들한테 연락드리는 문화인데, 또 제가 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고, 또 임직원분들이 하기 때문에 저도 계속 이어나가서 할 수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아까 전에 단톡방에 나온 하루 뉴스들을 모아가지고 고객들한테 보내는 거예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클라이언트 분들이 다들 바쁘시니까 아침 뉴스나 신문 읽기도 되게 힘든 그런 바쁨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헤드라인 뉴스라던가 또 중요 포인트 같은 것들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네, 출근길에 이렇게 뉴스 읽고 출근하면은 뭐 점심 식사 하실 때도 동료분들이랑 얘기할 것들도 생기고 하니까 또 세상 돌아가는 것들도 쉽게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 입장에서는 또 매일 연락을 할 수 있으니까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고객 관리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영업하시는 분들은 비주얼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되게 중요해요.
비주얼이라는 게 영업에 영향이 많이 큰가요?
네, 네.
저는 되게 크다고 생각을 해요. 네, 물론 잘생기고 못생기고의 문제가 <laughs> 이건 아닌 것 같고요. 단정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상담을 해드리고 전문가로 고객분들 앞에 서는 일이니까. 그래서 착장도 중요하고 스타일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이건 아예 다른 분이야?
대표님 잠시만요.
네네.
이건 아예 새로운 분이야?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유, 월요일 아침인데도 꼭 계셔가지고 기분 좋은 일 있으신가요?
네, 네네네. 출근하면 좀 즐거워가지고
출근하는데 왜 즐거우세요?
회사가 너무 재밌기도 하고 월요병들 이런 거 얘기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 뭐 돈도 많이 벌고 또 이렇게 좋은 사람들 같이 근무하다 보니까 뭐 월천 정도 버니까 이제 월요병 따위가 없네요. 계속 이렇게 즐겁게 활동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월급이 1,000만 원
아, 그쵸.
대단하시네요.
아, 여기 있는 분들 저보다 더 대단하신 분들 많아가지고 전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디 가시는 건가요?
아, 지금 이제 메인 교육장에서 오늘 리더 미팅 진행합니다.
리더 미팅의 주제는 주로
네. 네. 공통 주제는 항상 우리 린치핀 임직원분들의 성장, 그리고 조직관리, 인사관리, 또 리더분들이 갖춰야 되는 소양이라든가 마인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브레인스토밍도 많이 하고, 또 조직 우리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중요한가에 대해서 서로 의견도 공유하고, 제가 강조하는 사항들도 많이 말씀드리고, 그런 시간을 저희가 늘 갖습니다.
관리자시잖아요.
네.
관리자로서 가장 중요한 덕목은 뭔가요?
아무래도 솔선수범하는 거, 뭐 책임감 있게 약속 지키는 거. 일단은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한 입 가지고 두말하지 않고 힘든 일 남들보다 더 잘하고 솔선수범하고 그 리더의 덕목이지 않을까 싶고, 저도 어려운 때가 있었는데 저희 단장님 같은 분들의 그런 솔선수범하시는 그런 모습 때문에 저도 포기하지 않고 같이 따라온 것 같습니다. 솔선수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또, 아, 잠시만요. 아침 식사가 와가지고 좀 결제 좀 하고 오겠습니다.
네. 네.
잠시만요.
대표님도 나가셨으니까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
<laughs> 네.
김민준 대표님은 어떤 사람인가요?
김민준 대표님은 진짜 철두철미한 사람인 것 같아요. 제가 봤던 분 중에서 가장 꼼꼼하고 가장 인간미도 넘치면서도 좀 전형적인 육각형 인간이라고 좀 생각이 돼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린치핀 1월 파이팅!
아침 식사 데이를 오늘 진행할 거라서.
아침 식사데이가 직원분들께 쏘시는 날인 건가요?
네네, 맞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침 식사 데이 진행하겠습니다. 이쪽 라인으로 다 서주세요. 오늘 메뉴는 이삭 토스트고 피디님 것도 준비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주시고. 자, 여러분들 아침 식사 데이 전에 오늘 간단하게 마감 화이팅하라고 앞사람 어깨 주물러 주면서 시작할게요. 네. 자, 마사지 데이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주물러 주시면 돼요. 자, 한 분씩 아침 식사 나눠드리겠습니다. 네. 이삭 토스트 햄 스페셜 토스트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선생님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어제 이거 먹는 꿈 꿨어요.
<laughs> 이거 먹는 거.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우리 비서님, 총무님, 설계 매니저님 것도 제가 챙겼고, 네. 아직 도착 안 하신 분들도 계셔서 네. 오늘 넉넉하게 우리 총무님 자리 아침 또 먹으면서 시작하면은 굉장히 든든하니까. 네.
네, 김민준 대표님과 16년지기라고 들었어요.
아, 예.
16년 전의 대표님과 지금의 대표님이
왜냐면 자취방에 종종 놀러 갔었으니까. 사실 단장님은 말수가 좀 적었어요. 이렇게 막 시끄러운 타입은 아니고 전 좀 시끄러운 타입이었는데, 하지만 사람이나 매사에 대하는 태도나 이런 거는 그때도 진지했다.
그럼 친구분이셨던 거예요?
그쵸. 네. 과 동기였고, 네, 20살 때부터.
친구를 상사로 모시게 됐는데 어떠세요?
저는 좋아요.
그럼 지금도 이제 업무 외적으로 단장님이라고 칭을 하고 계신가요?
네. 저희 지점장님이 되시고 나서부터는 동기들 모임을 같이 하면 같이 가실 거 아니에요. 그때를 제외하고는 단 한 번도 반말하는 적이 없어요. 네.
지금 뭐 하는 시간인가요?
린치핀 챔피언 시상식 진행합니다. 네.
시상식은 뭐 하는 건가요?
아, 시상식은 이제 린치핀이 주간, 월간, 분기, 그리고 연간 건수, 그리고 인정 실적에 대해서 우수한 매출을 하신 분들을 축하해주는 자리고요. 뿐만 아니라 혜택을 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어떤 혜택들이 있죠?
몽블랑펜을 선물로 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신입분들에게는 웰컴 키트도 선물로 드리고, 또 제가 마인드 코칭도 해드리고, 네, 제가 영업을 10년 넘게 하면서 이런 것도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모두 다 문화와 시스템으로 만든 린치핀만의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비용이 적지 않게 들 것 같은데 전부 대표님 사비로 제공을 하는 건가요?
네네. 예, 맞습니다. 네.
어우, 대단하시네.
뭐 미쳤다라는 말도 듣기는 하지만.
<laughs> 이제 곧 시상식인데 좀 떨리시겠어요?
아, 시상식 항상 할 때마다 떨리는 것도 떨리는 건데, 근데 이런 자리가 워낙 많다 보니까 서로가 이제 같이 모여가지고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진다는 게 더 제일 즐거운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시상에서는 누가 수상하실 것 같나요?
네. 또 누가 받을지는 저도 궁금한데, 아마 저번 달에 저희가 1대1 매치를 했었거든요. 그 이벤트에서 우승했었던 인원들이 있습니다. 1대1 매치에서. 아마 그 인원들이 받지 않을까 싶고, 저도 그중 한 명이기도 하고요.
1대1 매치? 그거는 뭔가요?
평가 업적이라고 해서 저희만의 이제 실적을 가지고 이제 매치를 하는 건데, 실적이 뭐 저희 지점과 타 지점에서 실적이 비슷한 인원들, 이런 인원들이 같이 매치를 해요.
아, 같은 회사 내에 다른 지점 인원과 경쟁을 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오늘 수상할 것 같다?
네, 저는 수상할 것 같습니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챔피언 시상식 진행하겠습니다. 오전에 일이 있어가지고 조금 늦게 시작하게 됐네요. 죄송합니다. 네, 오늘 유튜브도 촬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네, 평소처럼 하시면 됩니다. 네. 조금 느낌이 다르긴 하네요. 네. 자, 우리 이영배 전문가님, 네. 이영배!
다녀오십시오.
대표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매월 한 번씩 하시는 건가요?
예, 월초에 사업계획서 발표, 그리고 월 말에 챔피언 시상식, 이렇게 예, 두 번 진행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내일 해도 되니까.
지금은 어디 가시는 건가요?
강사진 미팅하러 갑니다.
강사진은 뭔가요?
아, 린치핀 강사진은 이제 신입분들이나 경력분들 린치핀에 위촉하셨을 때 실전 세일즈 정규교육 3주 코스를 받아요. 그래서 그 강의를 진행해 주시는 분들입니다.
오, 내부적으로 직원분들이 다른 직원분들을 강의해드리는 거네요?
네. 예, 맞습니다. 아무래도 경력이 더 오래되시고 또 필드에서 월급 1,000만 원 이상 받는 분들이 이제 강사진으로 임명이 되고요.
강사진 분들께는 인센티브나 이런 게 따로 있나요?
네. 강사진 분들은 그 강의 회당 10만 원의 인센티브를 제가 또 지급해드리고 있고, 다만 팀장급 이상은 이제 인센티브 없이. 네.
지금 강의 자료 뽑으시는 건가요?
아, 스케줄표. 네, 출력하고 있습니다. 시책은 수수료가 맞냐는 거예요. 시책은 뒤에 문 닫아주시고요. 네, 오셨네요. 자, 강사진 미팅 시작하겠습니다.
회의 시간이 굉장히 기네요.
아, 브레인스토밍 강의는 사실 이 우리 린치핀 사업단의 교육 방향성을 다 결정하고 또 더 보완해야 될 거, 이런 것들을 얘기 나눈 자리라서 아무래도 조금 더 진중하게, 예, 프로의 자세로 더 임하고 있습니다.
네, 미팅 마치시고 어디 가시는 건가요?
아, 이제 우리 강사진 분들 점심 식사하러 갑니다. 닭갈비 먹으려고 합니다. 근처에 석촌호수 근처에 또 맛집이 있거든요.
아침도 사시고 점심도 사시고.
네, 점심도 사고, 네, 이따가 클럽 만찬 저녁도 사고. 예. <laughs>
복지가 굉장하네요, 린치핀이.
아, 너무 좋은 회사죠. 네. <laughs>
대표님께서 이렇게 점심 많이 사주시나요?
아, 네, 많이 사주십니다.
하나 있는 나는 갑자기.
왜 내 거 뺐냐?
아, 오케이. 나 지금
시원하잖아. 맛있게 드십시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정말로.
아, 오기 전에 찍으려고 했는데.
대표님도 촬영하시나요?
아니요, 저는 촬영 안 해요.
거울을 보고 계시길래 여쭤봤습니다. 연예인분들도 여기 와서 많이 찍으시나 봐요.
네, 맞아요. 굉장히 유명한 스튜디오고 그만큼 사진도 잘 찍습니다. <laughs>
대표님이 직접 선별하신 거죠?
예. 이 스튜디오에서 사진 찍은 지는 꽤 오래됐어요. <laughs>
혹시 직원분들 프로필 사진 촬영에 동행하시는 이유가 따로 있으신가요?
아무래도 표정이나 자세나 이런 것들 저는 촬영 많이 해봐서 좀 아니까 이렇게 표정 그리고 자세, 복장 이런 것들 같이 도움 드리려고 예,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결제를 제가 해야 되니까요. 네.
아,
이뻐요.
지금 뭘 키신 건가요?
아, 저 유튜브 그 영상 촬영하려고 지금 조명 좀 켜고 있습니다.
유튜브 촬영도 하세요?
아, 네, 제가 유튜브 채널 운영하거든요.
어떤 채널이죠?
인생을 바꾸는 세일즈 회사 린치핀 컴퍼니. 네, 그래서 린치핀 김민준 검색하시면은 제 유튜브 채널 나옵니다. 브랜딩의 시대잖아요. 그래서 예, 같이 공유하고 공생하고 또 브랜딩도 하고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운영하면서 입사 문의 같은 것도 많이 올 것 같아요.
네. 교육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입사문의, 이직문의도 되게 많아요. 진짜 엄청 많이 해주세요.
구독자는 혹시 어느 정도 보유하고 계세요?
구독자는 1000명 정도 되고요.
올해 구독자는 몇 명 정도로 설정하고 계신가요?
올해 좋은 컨텐츠 많이 올려서 구독자 5000명 <laughs> 목표로 하겠습니다. 5000명 가자! 네. 사업을 하는지에 대해서 10가지의 이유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누군가가 저한테 왜
방금 유튜브 촬영 마치시고 뭘 하시는 건가요?
우리 조직원분들에게 DB 분배하고 있습니다.
DB가 뭔가요?
DB는 데이터베이스인데요. 요즘에는 SNS에서 상담을 신청을 하세요. 그런 분들에게 연락을 해서 우리가 컨설팅 해드리는 그런 영업입니다.
SNS로 고객을 확보해가지고 연락을 먼저 드리는 거네요.
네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DB 영업을 처음 하시는 분들께 조언을 해드리자면 어떤 말씀을 남기고 싶으세요?
DB 영업은 어떠한 DB든지 사용할 수 있는 환경과 그리고 모두가 함께 사용하는 문화, 또 교육, 그리고 자료, 이렇게 각 DB별로 어떻게 쓸 수 있는지에 대한 교육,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처음 보험 영업을 접하는 이제 신입분들께 한 말씀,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처음 영업을 접하는 분들에게요.
네.
영업이라는 거는 굉장히 정직한 일이고 또 내가 노력한 것만큼 분명히 성장하실 수 있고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일이니까 꼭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고, 시작하신다면 제가 세일즈로 인생을 바꿀 수 있었던 것처럼 평범한 저도 가능했으니까 그 누구라도 좋은 환경에 있으면 세일즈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인생을 살 수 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대표님은 24년도 대표님을 대표하는 한 문장 설정하셨나요?
네. 사랑꾼? 조직에도 사랑꾼, 가정에도 사랑꾼.
사랑꾼.
네.
오늘 이렇게 대표님의 하루를 촬영을 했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평소대로 저는 했는데 아무래도 카메라가 좀 눈앞에 있다 보니까 더 즐거웠던 경험인 것 같고요. 린치핀의 하루, 또 저의 하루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고, 네, 앞으로 저도 더 열심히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저도 즐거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대표님,
네.
여기는 어딘가요?
자, 여기는 방이동의 오사카루라는 야끼니쿠 맛집입니다. 네.
직원분들이랑 또 오신 거예요?
네. 예, 오늘 아침, 점심, 저녁을 다 함께 하네요. 네. 가족도 이렇게 못하는데.
그러니까 아침, 점심, 저녁 제공해주는 회사가 있다?
<laughs> 네. 예. 네. 아, 참, 오늘 하필 날이 좀 그러네요. 네.
오늘은 어떤 회식인가요?
아, 오늘은 그 린치핀 클럽 만찬입니다. 네. 이제 린치핀 클럽이 4가지가 있는데, 그 린치핀 클럽 달성하신 분들이랑 맛있는 곳에서 좀 즐거운 분위기에서 저녁 식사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런 회식 자리가 자주 있나요?
네. 매달 2번씩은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아까 전에 시상했던 거랑 연관돼 있는 회식이네요.
네네. 아, 맞습니다. 네, 그 인센티브의 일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같이 맛있게 식사하고 또 즐겁게 이야기 나누고, 네. 일을 할 땐 하고 또 놀 땐 놀고. 네. 사진 또 이쁘게 찍으시는 거예요. 네. 전문가.
오, 맥주 감사합니다.
네. 소맥입니다. 네.
소맥을 역시 영업하시는 분들답게 한 번에 모아서 맛있게 터주셨습니다.
자, 우리 클럽 달성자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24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들 모두 파이팅! 린치핀 파이팅!
화이팅!
즐거운 시간 보냅시다. 네.